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05장 함께 하겠습니다. 205장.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뚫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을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예, 말씀 요한계시록 10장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신약성경 408페이지. 신약 408페이지 요한계시록 10장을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대림절 특별 새벽기도의 11하루째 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일곱 나팔 환상 중에 나오는 삽입 부분이 10장, 11장, 14장까지 사실 계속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요한계시록의 구조에 대해서 일곱 재앙 시리즈 4장부터 16장까지 걸쳐서 계속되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일곱 인, 두 번째는 일곱 나팔, 세 번째 일곱 대접, 그리고 여섯 번째 인은 일곱 번째 인 사이에 삽입 부분이 있고 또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또 삽입 부분이 있다고요. 자, 그래서 중간에 뜸을 이렇게 드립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사이에. 자, 근데 그 중간 삽입 부분은 주로 교회에 관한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 강조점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뭔가? 가령 7장 일곱 인 환상 중에 나오는 삽입 부분이죠. 여기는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결국 교회가 최후 승리를 거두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반면에 일곱 나팔 중에 나오는 이 삽입 부분 10장, 11장 같은 경우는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삽입 부분 중 12장부터 14장까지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거는 그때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어두운 세상에 그 복음을 전하는 거, 이게 교회의 사명이라는 거죠. 1절에 보면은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이게 누구냐에 대해서도 사실은 갖가지 추측이 난무한다고 합니다. 근데 누구하고 동일시하긴 좀 애매해요. 요한계시록에서 이런 불분명한 사람이나 인물이나 또 불분명한 대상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누구 끌어들이려고 그러면 함정에 빠지기 딱 좋습니다. 그건 따질 게 아닙니다. 그냥 따지다가 함정에 빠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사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만 제대로 알아볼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뭔가? 그 천사의 손에 들려있는 책이에요. 2절에 말합니다. 그 손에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지금 책을 들고 내려오고 있는데 3절 말합니다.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이 천사도 큰 소리로 외치고 또 일곱 우레가 각각 제 소리를 발하고, 아주 이렇게 무서운 그런 분위기인 거죠. 자, 아무튼 책을 들고 내려오는 천사가 하는 말 뭐라고 합니까? 6절에 보면 이야기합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지체하지 않겠다. 심판이 곧 닥칠 것이다. 이 얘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그 교회의 어떤 사명, 이게 얼마나 긴박한 건가 다시금 깨닫게 하는 겁니다. 왜? 세상의 악한 세력이 이제 심판받고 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거거든요. 그거는 교회의 상당한 굉장한 희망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도 외쳐야 되죠. 굉장히 긴급한 사명이에요. 중요한 사명입니다. 왜? 아직도 회개하지 않아서 정신 못 차려서 결국엔 심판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가서 외쳐야죠. 이렇게 중요하고 긴급한 상황에서 지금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9절 보면 이야기합니다. 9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이 책을 먹어라. 자, 그리고 계속 말합니다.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야, 이 책을 갖다가 먹어라. 이 책이 네 배에서는 쓰겠지만 입에서는 꿀같이 달 것이다. 자, 그래서 그 말대로 받아 먹어요. 10절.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먹었더니 입에서는 단데 배에서는 쓰더랍니다. 여러분, 입에서 달달하는 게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말씀을 읽을 때 또 들을 때의 즐거움과 기쁨, 이런 걸 뜻하겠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걸 들고 세상으로 나가는 거, 그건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 뒤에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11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내가 다시 예언하여야 할 것이다. 말씀을 전할 사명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더라는 거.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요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리고 이 책을 처음 읽었던 초대교회, 특별히 소아시아, 터키의 7개 교회, 그 교회 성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들은 고난에 처해 있던 공동체입니다. 박해에 직면해 있던 공동체, 로마 당국으로부터. 자, 그런 그들에게 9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주셨잖아요. 특히 7장을 읽을 땐 그야말로 환희에 젖었을 거예요. 야, 니들이 세상에서 이 고생고생을 하고 있지만 세상에선 니들 모습이 이렇게 초라하고 그리고 온갖 그 박해와 고난에 처해서 진짜 힘든 그런 상황이겠지만 결국은 주님이 너희들을 위로하실 거야. 그리고 너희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너희에게 가장 큰 영광을 주실 거야. 여러분, 그야말로 이 교회 입장에선 정말 이건 희망이었을 거예요. 환희였을 겁니다. 근데 여기 오니까 뭐라고 합니까? 다시 세상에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래요. 아니, 이제 곧 쟤네들 심판받고 그리고서 우리가 이제 최후 승리에 동참하겠구나. 그 영광이 곧 오겠구나. 이렇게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러기 전에 내가 다시 세상에 돌아가서 복음을 전해라. 아마 그 자리에서 항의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아니 주님, 다시 돌아가라뇨? 다시 세상으로 가라뇨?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그 고생고생한 거 아시잖아요. 위로가 필요하다니까요. 이제 그만 좀 끝냈으면 좋겠다니까요. 여러분, 힘든 현실 다 뒤로 하고 그냥 끝내고 싶은데 이제 그리로 다시 돌아가라는 거예요. 아, 진짜 실망스럽고 낙담하고 그랬지 않았을까. 자, 근데 그럼에도 이게 그렇게 끔찍한 말씀만은 아닙니다. 왜요? 말씀의 단맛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그 교회에서 뭔가 일을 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특별히 교회에서 일을 할 때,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흔히 두 가지 오류에 빠지곤 합니다. 하나는 뭐냐? 뭐 순교자 콤플렉스 같은 거죠. 아니면 뭐 이렇게 영어권 무슨 책에서 나온 책들 보면은 무슨 걸레 콤플렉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건 뭐냐? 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주님이 고난당하셨으니 나도 교회에서 이렇게 뭐 힘들지만 내가 그래도 짊어지고 가야지. 내가 이를 악물고 하려고 해요. 또 한 가지 오류는 뭐냐? 은혜 받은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죠. 은혜 여기가 좋으니 난 그냥 여기 머물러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거 그 두 가지가 다 아닙니다. 어쨌든 주님은 우리 보고 가라고 하셨어요. 이 요한계시록 9장, 10장에도 보면은 어쨌든 간에 주님이 이거 책을 먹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내려가라는 거죠. 머물러 있으라는 게 아니고. 그런데 여러분, 전혀 밑천이 없이 내보내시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냥 세상이라는 전쟁터로 내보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반드시 보내시기 전에 무엇을? 복음의 단맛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말씀의 단맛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놀라운 위로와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다시금 고난의 현실로 돌아가라. 그리로 나아가라. 왜? 그 말씀의 단맛이 없이는 누구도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건 어쨌든 먼저 단맛을 보게 하시고 그걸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라는 것. 이게 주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 여러분, 옛날에 교회에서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지금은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거의 밥을 안 하는 교회가 많아졌습니다만, 밥에 목숨 거는 그런 교회가 간혹가다 있거든요. 제가 거쳐왔던 부대 교회들 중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이분이 난 잘 어떤 분이 여전도회장이 되시고 나서 굉장히 성품도 좋으시고 또 잠밥도 그러니까 부사관 가지고 계셨는데 성품도 좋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신앙생활도 오랫동안 하셨고 이렇게 푸근한 그런 느낌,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처음 잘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점점 점점 이분이요, 본인이 이제 여전도회장으로서 책임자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렇게 그 밥에 너무 신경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배 끝나고 점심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자꾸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배. 왜냐? 어쨌든 이 밥을 따뜻하게 해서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대로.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제발 그러지 마셔라. 일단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하지. 여기에서 어쨌든 채워지셔야지. 근데요, 여러분 말을 해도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지 결국엔 어떻게 됐을까요? 밥은 잘 해주셨는데 본인이 결국은요, 이건 못 견디더라고요. 본인이 결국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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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말라가는 게 보이고 막 나가 떨어지기 딱 좋은 거죠.
반대로 말씀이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은혜 받은 자리가 좋고 그래서 거기 내가 머물러 있겠다. 여러분, 물론 머물러 있으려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아예 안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 머물러 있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세상 밖으로 나아가서부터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할 일이 시작이 되는 건데, 그렇죠? 요즘은 좀 그런 분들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진짜 세상 가운데 그 교회 어떤 그 학생들 중에 또 청년들 중에 옛날엔 그런 분들이 꽤 계셨었습니다. 제가 세상에 나아가서 다른 직업 가가지고 내가 죄 짓고 그냥 세상의 어떤 풍조 그러기 싫은데 내가 그래서 신학교 가가지고 내가 목사 되고 싶다라는 분들이 옛날엔 좀 있었어요. 물론 뭐 주님의 길을 가겠다라는 건 귀한 마음일 수 있는데 세상에서 죄 짓는 게 싫어서 그렇게 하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물론 요즘은 이 목회자 이 길도 사실 만만치 않다는 걸 빤히 많은 분들이 알기 때문에 그런지 요즘은 그런 소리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그냥 자기 부대에서 힘들다고 군종병 시켜달라는 분들도 조금 있었고, 왜? 어쨌든 교회 와서 여기에서 예배 드리고 또 봉사하고 당장 그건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쵸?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에 그냥 머무르는 게 그게 다가 아니고 부대 돌아가서 자기가 할 일이 분명히 있는데, 근데 그건 외면하고 싶은 거. 우리 마음이에요, 사실은요. 여러분, 은혜 받는 자리가 좋다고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거, 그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 변화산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셨을 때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그 자리에서 너무도 황홀했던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특히 베드로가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텐트 3개를 치시죠. 그냥 여기에 머물러 계시죠. 그때 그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너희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내 사랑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우레 같은 음성을 들으면서 이 제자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땅에 딱 엎드려졌다가 눈을 떠보니까 예수님만 보이거든요. 아, 주님 말씀만 들으면 되는 거구나. 그리고선 어쨌든 간에 거기 머물러 있으라는 그 말씀 안 들으시고 내려가십니다. 같이 내려갔더니 그 땅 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laughs> 지금 그 귀신 들린 청년 하나를 놓고서 그 제자들이, 다른 제자들이 진짜 그걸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어떻게 하지도 못하면서 쩔쩔매고 있어요. 결국엔 그들이 가야 될 데가 어디? 귀신들이 우글거리는 저 산 밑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예루살렘 올라가셔가지고 예수님 고난당하시는 거기까지 그대로 이어지거든요. 그 여정이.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건 그냥 거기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머무르는 그 시간이 없었다면, 변화산에서의 그 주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다면 그들이 과연 그 모든 여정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그것도 미지수거든요. 여러분, 주님 위해서 이를 악물고 내가 모든 걸 다 하겠다. 그게 자기 의에 불과할 수 있어요. 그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 은혜 받는 자리에만 머물러 있어. 그것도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 안에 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럴 때 말씀의 단맛이 우리를 채워주실 것이고 정말 주님의 넘치는 은혜가 우리를 놀랍도록 채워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힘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그 힘으로 세상을 향해 담대히 외치는 그런 여러분 되십시오. 그런 교회로서의 사명, 그런 성도로서의 사명, 그리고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가 할 일 충실히 감당하는 그 사명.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말씀 안에 있고 말씀의 단맛 온전히 거기에 취할 때에 우리에게 그 힘이 주어질 것이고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가 마침내 교회로서 성도로서 증인으로서의 사명도 능히 감당해낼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전 말씀의 단맛에 충분히 젖어보는 그런 여러분 되십시오. 하지만 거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힘으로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 거기로 나아가서 거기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고된 사명도 능히 감당해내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신앙생활하면서 그리고 또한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자꾸만 오류에 빠지고 또 함정에 빠지곤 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은혜를 받기도 전에 내가 먼저 일하겠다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고, 아주 이를 악물고 고난을 감당하겠다고, 그것이 자칫 내 의가 되진 않았는지 이 시간 돌아보길 원합니다. 반면에 그냥 은혜 받는 자리가 좋다고 해서 거기에만 머무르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 그런 저희들도 돌아보길 원합니다. 주님, 그런 저희의 모습 다 내려놓고 회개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우선은 말씀의 단맛에 젖는 것임을 압니다. 참으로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복음의 참 단맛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므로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지만 그것을 맛보았기에 저희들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막 은혜 받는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그 힘으로 저희들 삶의 자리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진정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그리고 또한 저희가 맡은 바 사명을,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시고, 그러하기에 저희들 이 세상 한복판에서도 주님의 증인으로서 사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해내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의 단맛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맡겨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또 나도 모르게 빠져있는 함정이 있었다면 이 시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내가 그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마치 순교자인 것처럼 은혜 받기도 전에 그런 모습이었다면 이 시간 그런 우리의 교만도 내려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한 은혜 받는 자리에만 머물러 있겠다, 혹시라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이 시간 그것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먼저 내가 주님의 은혜 충분히 받고 주님 말씀 그 단맛을 누리고 거기에 충분히 젖어 있고 그리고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 주님이 주신 그 힘으로, 말씀의 단맛의 힘으로 내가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런 결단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가지 한 가지씩 놓고 매일 기도를 하는데 그 중에 오늘은 특별히 우리 그 예하 부대 병원들 위해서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후방 각지에 있는 우리 그 각 군 병원들, 그곳을 통해서 정말 각 지역에 있는 우리 부대원들 그리고 또 환우들, 그들이 온전히 치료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귀한 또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곳에 있는 우리 각 병원장님들과 또한 의료진들과 또 부대원들 위해서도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치료받는 환우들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죠. 이 모든 것들 놓고 주님 앞에 함께 간절하게 나아가신 후에 각자 자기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